안녕하세요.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맥북 에어 하드케이스, 투명 하드케이스를 쿠팡에서 구매해서 한번 개봉 및 장착을 해볼게요. 맥북 에어 13인치 2020 M1 하드케이스고요. 맥북 에어 제품 A1932, A2179, A2337 제품에 호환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. 가격은 쿠팡에서 10,000원 안되는 가격에 구매하였습니다. 자, 뜯어보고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. 맥북 에어를 가장 생으로 사용하는 게 이쁘지만 그래도 오래오래 깨끗하게 쓰고 싶어서 구매해보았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단 케이스와 상단엔 또 한번 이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포장을 다 뜯었고요. 하단과 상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. 자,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자, 무게는 한 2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200g. 맥북 에어 무게가 더 추가될 수 있지만 끼는 게 더 좋겠죠? 자, 하단부터 한번 끼워 볼게요. 자, 하단 이렇게 놓고, 자, 하단 이렇게 체결했고요. 상단도 한번 체결해 볼게요. 자, 상단은, 자, 모서리가 걸리는 부분을 상단에 건 다음에 여기 건 다음에 여기 양쪽에 살짝 눌러주시면 상단 쪽 하드 케이스가 체결이 되었어요. 보호가 되는 느낌보다는 그냥 케이스를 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조금 무거워졌어요. 노트북이 조금 무거워졌지만 그래도 생으로 쓰는 것보다는 기스가 덜 갈 것 같습니다. 저는 스티커를 좀 붙이려고 산 이유도 있어요. 이 앞쪽에 스티커를 좀 붙일 거고요. 자, 지금까지 맥북 에어 투명 하드케이스 장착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